잭과 콩나무. 잭, 이 우유 좀 나르렴. 영국 잉글랜드의 어느 작은 마을, 푸르른 들판에 작고 허름한 집 한 채가 있었어요. 여기는 어린 잭과 엄마 단둘이 살고 있는 집이랍니다. 어린 잭은 아빠를 일찍 여의고 엄마와 하루하루 어렵게 살았어요. 젖소에 젖을 팔아 겨우겨우 먹고 사는 정도였지요. 엄마와 잭에게는 젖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정말 소중한 보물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젖소가 늙어 더 이상 젖이 나오지 않게 되었어요. 엄마와 잭은 큰 시름에 빠졌어요. 이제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지 너무너무 막막했거든요. 엄마는 한숨을 푹 쉬며 잭에게 말했어요. 잭, 안 되겠다. 시장에 가서 젖소를 팔아오렴. 그 돈으로 장사라도 해야겠다. 잭은 오랫동안 함께한 젖소와 헤어지기가 싫었어요. 하지만 젖소를 팔지 않고 돈을 구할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지요. 잭은 할 수 없이 젖소를 끌고 터덜터덜 시장으로 떠났어요. 엄마, 다녀올게요. 잭, 꼭 좋은 값을 받아야 한다. 시장에 가는 길에 잭은 낯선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얘야, 어디에 가는 길이니? 시장에 젖소를 팔러 가요. 잭이 대답하자 할아버지는 잭에게 콩 세 알을 보여주었어요. 이 콩과 젖소를 바꾸지 않을래? 잭은 할아버지의 말을 듣고 벌쩍 뛰었어요. 말도 안 돼요! 어떻게 콩 세 알과 젖소를 바꿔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핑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이 콩은 보통 콩이 아니란다. 밤에 심고 자면 다음날 하늘 끝까지 줄기가 자라는 요술콩이지. 이 콩만 있으면 엄마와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단다. 잭은 요술콩이라는 말을 듣고 콩을 찬찬히 다시 살펴보았어요. 그랬더니 정말 요술콩처럼 신비로워 보였지요. 잭은 그렇게 콩 세 알과 젖소를 바꾸었어요.
엄마! 엄마! 이것 좀 보세요! 요술콩이에요! 엄마는 호들갑스러운 잭의 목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 달려나왔어요. 요술콩이라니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니? 잭은 신이 나서 콩을 꺼내 엄마에게 보여주었지요. 이것 보세요. 하늘 끝까지 쑥쑥 자라는 요술콩이래요. 제가 젖소를 요술콩 세 알과 바꾸었어요. 잭은 의기양양하게 엄마에게 말했지요. 하지만 엄마는 버럭 화를 냈어요. 이 녀석아! 어떻게 콩 세 알과 젖소를 바꿀 수가 있니? 당장 다락방으로 올라가! 엄마는 화를 내며 콩을 창밖으로 휙 던져버렸어요. 잭은 속상해서 다락방에 올라가 쭈그리고 앉았어요. 엄마에게 혼나서 기분이 좋지 않았지만 왠지 잭은 할아버지의 말이 거짓말 같지는 않았어요. 그날 밤 잭은 침대 위에서 새근새근, 엄마는 당장 먹을 것이 없어서 한숨만 푹푹. 그때였어요. 집 앞에서 뾰로롱 뾰롱뾰롱 무언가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꼬꼬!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다음 날 아침 수탉의 울음소리에 잭이 잠에서 깨어났어요. 어젯밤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잭은 눈을 비비며 기지개를 쭉 켰어요. 그러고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다락방의 창문을 열었지요. 창밖을 본 잭은 깜짝 놀라 입이 떡 벌어졌어요. 창밖에 굵은 콩줄기가 하늘 끝까지 뻗어 있었거든요. 잭은 신이 나서 요리조리 깡충깡충 깡충깡충. 역시 할아버지 말씀이 맞았어. 엄마, 요술콩이 맞지요? 잭은 얼른 집에서 나와 콩줄기에 폴짝 올라탔어요. 그러고는 콩줄기를 조심스럽게 기어오르기 시작했지요. 위로 위로 살금살금. 콩줄기 끝에 무엇이 있을까? 위로 위로 조심조심. 어떻게 엄마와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거지? 위로 위로 아슬아슬. 할아버지 말씀은 무슨 뜻일까? 잭은 사다리를 오르듯이 콩줄기를 차근차근 기어 올라갔어요.
하늘 끝에 다다르자 구름 위에 커다란 성이 보였지요. 성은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잭의 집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였죠. 커다란 성 앞에는 커다란 아주머니가 마당을 쓱쓱 싹싹 쓸고 있었어요. 잭은 커다란 아주머니에게 다가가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저는 잭이라고 해요. 배가 너무 고픈데 혹시 먹을 것을 조금 나누어 주시겠어요? 커다란 아주머니는 잭을 보고 깜짝 놀라 뒤로 벌렁 넘어질 뻔했어요. 어머나, 애야! 어서 빨리 집으로 돌아가렴! 커다란 아주머니는 주변을 둘레둘레 살펴보더니 잭에게 소곤소곤 속삭였어요. 우리 남편은 너처럼 작은 아이를 잡아먹는단다. 남편이 오기 전에 어서 집으로 돌아가. 바로 그때 땅이 들썩들썩 천둥 같은 소리가 우르르 쾅쾅. 큰일 났네. 아, 어떡해. 우리 남편이 돌아왔어. 커다란 아주머니는 어찌할 바를 몰라 허둥지둥. 여기 오븐 안에 숨어 있어라. 커다란 아주머니는 오븐을 열고 잭을 그 안에 쏙 숨겨주었어요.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난다. 맛있는 어린아이 냄새가 난다.
어마어마하게 큰 거인이 쿵쿵 걸어오며 코를 벌름거렸어요. 아유, 참, 무슨 어린아이 냄새가 난다고 그래요. 커다란 아주머니는 거인을 얼른 식탁 앞에 앉혔어요. 거인은 식탁 위 커다란 음식들을 꿀꺽꿀꺽 먹은 뒤 암탉을 쓱쓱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암탉아, 암탉아, 황금 알을 낳아라.
그러자 암탉이 번쩍번쩍 빛나는 황금알을 쏙 낳았어요. 암탉아, 암탉아, 황금알을 낳아라. 이번에 커다란 아주머니가 말하자 암탉은 또다시 황금알을 쏙 낳았지요. 거인과 아주머니는 황금알을 보며 하하호호 웃었어요. 몰래 이 광경을 지켜보던 잭은 깜짝 놀라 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저 황금알 하나만 있으면 며칠 동안 배고플 일은 없을 텐데. 잭은 황금알을 낳는 암탉이 가지고 싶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 커다란 아주머니는 식탁을 정리하고 자리를 떠났어요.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큰 거인은 의자에 앉아 잠이 들었지요.
자, 아, 아,
거인이 코 고는 소리는 성이 떠나갈 듯 시끄러웠어요. 거인이 완전 골아 떨어졌나 봐. 잭은 거인이 잠든 식탁 위로 조심조심 올라갔어요. 그러고는 황금알을 낳는 암탉을 재빨리 하나 들고 거인의 성을 빠져나와 콩줄기까지 단숨에 내달렸어요. 잭은 콩줄기를 타고 땅으로 서둘러 내려왔어요. 엄마! 엄마! 이것 좀 보세요! 잭은 헐레벌떡 집으로 들어오며 소리쳤어요. 엄마는 잭이 안고 온 암탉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이게 뭐니? 하늘에 있는 거인의 성에서 가지고 온 암탉이에요. 잭은 암탉을 식탁 위에 올려놓고 의기양양하게 말했어요. 암탉아, 암탉아, 황금알을 낳아라! 암탉이 번쩍번쩍 빛나는 황금알을 낳자 엄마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잭과 엄마는 황금알을 팔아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사 먹을 수가 있었어요. 며칠이 지나자 잭은 또 한 번 거인의 성에 올라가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다시 콩줄기를 타고 위로 위로 기어오르기 시작했지요. 위로 위로 살금살금, 위로 위로 조심조심, 위로 위로 아슬아슬. 거인의 집에 도착하자마자 또다시 땅이 들썩들썩 우르르 쾅쾅. 멀리서 어마어마하게 큰 거인이 뚜벅뚜벅 쿵쿵 걸어왔어요. 거인이 온다! 어서 숨어야지! 잭은 아주머니가 거인을 맞으러 간 사이에 식탁 위 큼지막한 소단에 몰래 숨었지요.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난다. 맛있는 어린아이 냄새가 난다.
어마어마하게 큰 거인이 코를 킁킁댔어요. 이번에는 커다란 아주머니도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분명히 냄새가 나는데 요 녀석이 대체 어디로 갔지? 거인과 아주머니는 집안 구석구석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솥 안에 숨어있는 잭을 찾아내지 못했지요. 거인과 아주머니는 의자에 털썩 앉았어요.
황금하프야! 황금하프야! 음악을 연주해라!
거인이 말하자 황금하프는 아름다운 노래를 시작했어요. 아름다운 음악을 들으며 거인과 아주머니는 금세 깊은 잠에 빠져들었지요.
아,
거인과 아주머니의 코 고는 소리는 성이 떠나갈 듯 시끄러웠어요. 그 소리를 듣고 잭이 솥 안에서 살금살금 나왔어요. 잭은 조심조심 식탁 위로 올라가 황금하프를 재빨리 안아들고 밖으로 내달렸지요. 그때 황금하프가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했어요. 주인님, 주인님, 도둑이 저를 훔쳐가요! 황금하프의 소리를 듣고 어마어마하게 큰 거인이 잠에서 깼어요.
이 녀석! 거기 서지 못해!
잭은 너무 무서워서 가슴이 두근두근 콩닥콩닥 뛰었어요. 어마어마하게 큰 거인은 금방이라도 잭을 잡을 듯이 쫓아왔어요. 잭은 잡힐 듯 말 듯 아슬아슬하게 콩줄기를 향해 계속 달렸어요. 잭은 콩줄기를 타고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아래로 아래로 쪼르르르르. 거인도 잭을 따라 콩줄기를 타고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아래로, 아래로, 성큼성큼.
잭은 더 빠르게 콩줄기를 타고 내려왔어요. 아래로 아래로 아슬아슬. 거인도 잭을 쫓아 콩줄기를 타고 내려왔지요.
아래로, 아래로,
쿵쾅 쿵쾅. 땅에 가까워지자 잭은 큰 소리로 엄마를 불렀어요.
엄마! 엄마! 도끼를 준비해주세요! 어서요!
엄마는 깜짝 놀라 얼른 도끼를 가지고 나왔어요. 잭은 땅에 내려오자마자 도끼로 콩줄기를 쿵쿵! 온 힘을 다해 도끼를 휘두르자 마침내 콩줄기가 뚝 끊어지며 쓰러졌어요. 커다란 콩줄기와 함께 거인은 저 멀리 아래로 아래로. 한참 뒤에야 멀리서 콩줄기와 거인이 쿵 하고 땅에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지요.
영국 잉글랜드의 어느 작은 마을 푸르른 들판에 새로 지은 붉은 벽돌집 한 채가 있었어요. 집 앞에는 암탉이 번쩍번쩍한 황금알을 낳고 황금하프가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고 있었지요. 여기는 어린 잭과 엄마가 살고 있는 집이랍니다.